시작이다.
나 이거 끝나면 들어갈게. 나이스.
눈 조심해. 좋아, 가자.
야, 바로 앞에 있어!
조심하라고.
야, 라스트 오퍼레이터야.
해야 돼.
밀어야 돼, 얘들아.
안 죽는 게 제일 좋아.
아니야, 잡는 게 맞아, 오퍼야. 아니, 얘들아, 잡아야 돼, 씨발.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52 검색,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 아, 그리고 현재 냄새 굿즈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영상 설명이랑 댓글에 써둘게요. 아, 1호 픽 씨발 타격대 칼pick 박는 거봐. 아, 나 다 뺏겼어요. 아, 족같은 새끼들. 아니, 이거 근데 내가 연막해야 돼 설마? <laughs> 님들 냄새 브림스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이름 named value 값부터 그냥 졌는데요? 냄새가 연막을? 근데 저 이 판만 이기면 플레 2승급이거든요? 저 진짜 다이아 간절한데 연막할게요. 와, 살다살다 냄새가 도구를 하다니. 나 진짜 간절한가봐. 야, 근데 저 이거 연막 어떻게 까는지 모르는데 그냥 우리 유리하게 깔면 되는 거야? 진짜 몰라서 그럼. 연막 어떻게 깔아야 돼요 브림스톤은? 그냥 각 지우고 들어간다 생각하면 된다고? 뭐야? 어? 야, 속보! 발로란트 관계자들이 지금 내 방송 방풀하나봐. 아, 씨발, 냄새 브림스톤은 지들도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거 파토낸 거 아니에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나이스! 아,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라이엇 관계자 여러분들. 아, 그래, 냄새 브림스톤은 진짜 아니지. 아, 좀 잡아야 돼, 창모야, 너가. 아, 너가 안 잡으면 누가 잡아? 나이스 나이스. 복도 복도 복도. 제트야, 넌 살아야지. 넌 뒤에 있어야 돼. 피 10 남았잖아. 아, 근데 얘 여기 있는 거 맞냐? 얘 그냥 뒤로 확 빼면 안 돼? 안전한 위치에서 총 쏘면은 좋을 거. 야, 전진은 진짜 아니다! 제트야, 너 피 10이야! 아니, 얘 피가 10대니까 정식 영년도 10살 됐는데요? 어우, 얘. 와, 에임발. 와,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시작이다.
나 이거 끝나면 들어갈게. 나이스.
눈 조심해. 좋아, 가자.
야, 바로 앞에 있어!
조심하라고.
야, 라스트 오퍼레이터야.
차라리 안 죽는 게 제일 좋아.
밀어야 돼, 얘들아. 아니야, 잡는 게 맞아, 오퍼야. 아니, 얘들아, 잡아야 돼, 씨발. 아, 다행이다. 아니, 오퍼인데 잡아야죠. 1대3인데 멍청한 새끼들아. 오더 그따구로 할 거면 마이크 찢어버려 그냥. 모르면 가만히 있어. 아, 님들 이거 잡는 게 맞았죠. 1대3이고 상대 오퍼인데. 아, 잡는 게 맞지. 안전하게 하는 게 아니라 님들 뺏는 게 맞잖아, 오퍼레이터. 아, 뭐 말같지도 않는 오더 내리고 있어. 모르면 가만히 있어주세요. 아, 제 마이크 뺏어다가 진짜 물에 한 1시간 동안 담갔다 빼고 싶네. 방금 누가 브리핑했냐? 개멍청하네 그냥. 이렇게 해주잖아, 오퍼 뺐으니까 내가. 아, 나 빨리 올라가야지. 이런 애들랑 수준 떨어져가지고 게임 같이 못하겠네. 야, 우리 4명이 남으로 들어가는 거 봐. 나 이렇게 화가 나지 진짜. 야, 챔버야! 어. 오, 씨!
뭐야, 왜 멈췄어?
아, 도와줘, 얘야 좀 싸줘! 야, 챔버가 내 오퍼 먹었다. 챔버 형 어떻게 좀 안 될까? 아우, 예! 야, 근데 제트야, 우리 A long에 스파이크 있는 거 알아? 아, 근데 게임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제트 쟤는. 같이 스파이크부터 회수할 생각을 해야지. 아, 근데 진짜 멍청. 아, 근데 게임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근데 님들 진짜 다이아 찍어야겠다. 아, 그러니까 여기 구간에서 게임을 하니까 수준이 떨어져서 안 맞아요. 재미도 없고. 아, 나는 뭐 1부 리그에서 뛸 인재인데 지금 3부 리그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난 진짜 할 맛이 안 나죠. 수준이 안 맞잖아. 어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잡아줘. 나이스. 근데 팀에 브리핑만 잘해주시면 리얼 초월 가능. 아, 근데 이게 브리핑을 저도 진짜 하고 싶거든요. 근데 브리핑을 하면은 이 어그로 끌리는 게 너무 싫어요. 그래서 브리핑은 어쩔 수가 없어.
고마워, 친구.
아, 씨. 야, 스카야, 힐 좀!
가득 채우라고.
아, 기회 왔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겨줄게, 괜찮아. 이겨줄게, 이겨줄게. 나 스킬 많이 남아서 괜찮아, 할만해. 아, 근데 이거 문 막힌 건 예상 밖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거 어떻게 이기지? 뇌정지 시계 오는데? 내 머리가 지금 영업 종료했는데요? 아, 이거 막혀있으면 안 되는데? 어, 어떻게 이기지? 어차피 진 거 그냥 돌격하지 왜 이렇게. 아니, KDA 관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이겼을 때 점수를 많이 줄 거 아니야. 난 지금 거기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난 질 생각을 안 하고 있어 지금. KDA가 좋아야지 게임 이겼을 때 점수 많이 주잖아.
뒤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
아, 삥 쓰고 싶은데. 아, 야, 돌리샤 챔버야, 그만 싸우고! 아, 이 새끼를 어떻게 말려. 아, 너 체임버 좀 말려봐! 아, 딴 데 가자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챔버님, 저희 생각을 좀 하면서 게임하면 안 돼요? 쟤네 미드에 4명 있는 걸 알고 있는 시점에서 왜 계속 싸우려는 거야? 안 돌리고. 와, 나 환장하네, 진짜. 고집이 강한 청년. 아니, 체임버 눈깔 돌아갖고 상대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 마인드가 보여갖고. 아, 뭐야, 스카이야 오멘한테 왜 죽었어?
적군이 한 명.
야, 레이나 궁 쓴 거 알아야 돼? 레이나 궁 끝나고 싸우면 진짜 유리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궁 끝날 때까지 대가리 씨발 집어넣고 있을 것이지 뭘 대가리 내밀었다가 머리 터지고 자빠라서. 아, 졌다. 꼬라지 보니까. 이겼네? 아니 근데 님들 생각을 좀 하면서 게임해요. 해파리에요? 상식적으로 상대 레이나가 궁극기를 썼으면은 레이나 궁 끝날 때까지 고개 안 내밀면 되잖아. 머리를 집어넣고 있어. 왜 머리 기웃거리다가 레이나한테 대가리 따이고 레이나 궁 지속시간 연장시켜주는 건데. 아니 뭐 당구장 서비스 시간도 아니고 왜 연장을 해주냐고. 노래방 연장하는 것 마냥. 이겼으면 되죠. 아, 그건 맞긴 하지. 아, 좀 예민해요. 저 다이아 찍어야 돼갖고. 아야, 얘 왜 여기 있어? 야, 여길 막아버리네 그냥. 세이지 개같이 하는데요 상대 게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돼 스카이님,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한 명 잡을 때마다 왜 총을 다시 주머니에 넣었다 빼는 거예요?
적군이 한 명 남았.
왜 다시 칼 들었다 총 들었다 스와프하는 거예요? <laughs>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럼. 잡을 때마다 주머니에 총 다시 집어 넣었다가 다시 빼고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네. 형도 그러자. 아니 난 저럴 땐 안 해요. 그러니까 이속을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지. 쟤는 싸우는 도중에 그러잖아요. 1대 다수를 할 때. <laughs> 진짜 이해가 안 돼. 아, 왜 주머니에 넣었다 빼는 거지 계속? 아, 제트 저 병신 저거 진짜. 나이스 연막샷. 공포 먹는 사운드가 들렸기 때문에 연막샷을 노린 거죠. 스카이 시간 판단 좋고요. 포지션 좋죠 지금 저희. 이번 라운드 이기지 않을까? 우리 포지션 좋은데? 아, 체임버 A 아니다 싶으니까 미드 백업오는 판단 너무 좋고, 그리고 오멘이 C에다가 연막 깔아준 것도 너무 훌륭하고, 이러면 사실상 이겼죠. 이걸 어떻게 뚫을 건데? 맵에 지금 C에 스카이 강아지가 한대 없었죠. 이러면 B라는 거죠. 그럼 여기 있어요 일단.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얘 여기 있음? 이거 상대 브리지? 뭐야? 쟤 또 A는 언제 들어왔어? 뭐지? 그 게임 뭐 어떻게 굴러가는 거야?
B 지점 적 발견.
레이나 딸피어!
비켜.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제트가 전신 안 나가면 이기는데 님들 그 와중에 채팅으로 왜 뽀록드립 치는 거예요? 기분 나쁘게. 아, 뭘 뽀록이야. 내가 만든 판인데. 아! 아니 근데 제트가 여러분들 얘 전진 나가서 뒤진 것만 지금 내가 4번 봤거든요? 제트 형님 혹시 그냥 사이트 지키는 쪽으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해서 가만히 있어 이 씨발 트롤아! 안에 있으면 스킬 다 맞고 죽음. 그냥 사이트 지켜주세요. 개소리 씨부르지 말고. 결과론적이냐 사람이. 닥터 스트레인지야? 그러니까 지가 사이트 지켰을 때 그 미래의 경우의 수를 예측해버리는데요? 미래를 봤니 너? 제트 또 전진. 아, 저 병신 새끼 저거. 아, 내 말이 말같지가 않나. 왜 저러는데 진짜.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나이스 오멘. 나무에서 더블 킬. 아, 나도 멘탈 나가. 방금 이거 제가 던진 거 맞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멘탈 나가서. 아, 근데 너무 화가 나요. 방금 A long 전진 나간 건 제 잘못이 맞아요. 아, 근데 멘탈이 너무 나갔어요. 근데 우리 팀 지금 이거 제트 빼고 다 잘하고 있어. 오멘은 든든하게 나무 계속 잘 막아줘. 뭐야? 아, 나이스. 아, 멘탈 잡자. 나라도 멘탈 잡자. 아, 제트 또 전진 나간다 저거. 아, 또 시작됐다 저거. 미니맵 보이죠 여러분들? 저 가만히. 예. 웬일로 안 죽었냐 제트야. 저 안절부절 못하는 피킹 보이죠? 아, 씨발 전진 나가고 싶은데? 이러는 피킹 맞죠? 나이스! 나이스. 봐봐, 전진 안 나가니까 바로 이기잖아요 제트 형님. 이 보셈 사이트 지키니까 얼마나 쉬워. 우리 5대5 하면 이긴다니까? 4대5로 할 게 아니라. 그래 제트야, 제발 그렇게만 해줘.
총스킨 제일
제트 또 전진 나갔어. 저 미친년 저거. 근데 웬일로 제트 전진 나가서 1 킬 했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컷. 제트 형 사이트 지키자. 한 번만 말 들어줘. 아, 근데 저 또 문에 붙어있는 거 보니까 전진 나갈 필인데요? 아, 또 아니나 다를까 정신병 있나 진짜? 가만히. 와, 아니 뭐 가만히 있으면 뭐 문제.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무리 이게 제트한테 편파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해도 이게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우리 수비인데. <laughs> 아씨, 존나 잘해. 님들 무승부 기기. 그냥 무승부. 제트 꼬라지 보면 못 이겨요. 무승부 해주세요 님들. 무승부.
공수 교대.
제발 무승부 해주세요. 제발 부탁할게요. 제가 이렇게 빌게요. 근데 이거 진짜 질 것 같은데. 나이스! 제트 형 전진 나가지 말라고. 안 나가면 이겨 형. 자, 여러분 부탁하셔요. 제트 형님 전진 나가지 마세요 이번에. 부탁드릴게요 제트 형님. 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요. 우리 계속 4대5 하잖아요. 야, 제트 5포 사는데 맞아? 와, B 5포 전진 저.
하자.
어? 웬일로 제트가 한 건 했냐? 기적이 일어났다. 제트야 이제 그만! 지금부터 살아도 이득이야! 아, 그냥 살이라고 씨발!
아, 뭐, 아니 한 명 잡았으면 좀 만족하고 뺄 줄도 알아야지 남자가. 근데 여러분들 진짜 알아줘야 될 게 저 성격이 좀 화끈한 성격이잖아요. 이렇게 화끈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내가 제트한테 욕 한마디 안 했잖아요 여태까지. 마이크 키고 리스펙 해줘야 돼. 나 진짜 간절했었거든. 이겼다. 아, 제트 씨발! 적당히 전진 나라 이 개새끼야 제트야!
힘들다.
개쓰레기 같은 년이 말 존나 안 들어 이씨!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제가 진짜 몰라서 그러는데 님들 이거 제트가 개소리 한 거야 아니면 내가 틀린 거야? 제가 맞는 말 아니에요? 전진 안 나가는 게 맞잖아. 이거 제트가 뭐 사이트 지키면 스킬 맞고 뒤진다 개드립 치는데 니가 개소리 한 거죠. 아, 저 왜 저래요 쟤 진짜? 그러니까 전진 나가는 상황이 뭐냐면은 그냥 제트가 이번 판 잘해. 전체적으로 에임이 이번 판에 너무 잘 맞아. 1대1 상황 다 지켜. 아, 청훈이가 말하네. 제트가 전진 나가서 항상 다 따주고 성과가 있으면 믿고 보내는데 하는 게 뒤지는 게 많고 없으니까 사이트 지키는 게 맞지. 맞아요. 막 이번 판 내가 진짜 에임이 좋아가지고 이번 판 너무 잘 돼. 그럼 전진 나가게 냅두는 게 맞는데 쟤는 계속 전진 나가서 뻘짓거리만 하잖아. 성과가 없으니까 내가 안 보내는 거 아니야. 잘하면 내가 보내겠죠.